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안성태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도 이제 우리 중간고사가 지금 거의 시작될 무렵이고요. 그리고 저희 선생님들은 기말고사 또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제 보이는 지금 이 십오 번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심원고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문제고요. 뭐 연립 이 차 부등식 문제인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x에 대한 연립부등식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우리 연립부등식은 어 이제 두 해의 공통인 범위가 해가 될 텐데, 자, 먼저 위에 거부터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거는 뭐 인수분해가 네, 너무 쉽게 이렇게 되는 친구고요. 여기 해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 있는 식도요. 우리 이런 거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여기서는 인수분해가 어, 간단하게 그리고 되도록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인수분해 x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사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해주고 이제 수직선을 한번 좀 나타내 볼 건데, 자, 우리 아는 것부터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삼을 이제 표시를 할 거고요. 그 다음 여기서는 a랑 사가 해니까 여기 사에다 뻥 뚫어놓고, 여러분들 우리 지금 이 수직선이 어, 여기 위에 있는 범위는 각자 이렇게 뻗어가는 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잘 보시면 a가 여러분들 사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우리 문제에서 요구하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은 게 성립이 안 되겠죠. 아, 그래서 a는 이제 여기 사보다 왼쪽에 이렇게 이제 있을 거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어주시면 이 공통인 여기 해의 범위가 바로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우리 이제 이 a의 범위만 따져주면 끝나겠네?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a가 어, 마이너스 일이어도 괜찮은 거죠? 아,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을 것이고, 자, 여기 삼이 있는데 a가 삼이 되는 경우는 삼을 포함을 못하니까 삼보다는 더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a는 삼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해 주고요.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정수 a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a의 합을 물어봤기 때문에 a의 합은 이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네, 뭐 간단한 문제였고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해당이 되겠네. 자, 이해됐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